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해외 자문위원 여러분의 고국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가까운 중국과 일본에서 오신 분들도 계시고 또 멀리 유럽과 중동, 아프리카에서 오신 분들도 계십니다. 힘든 외국 생활 가운데에서도 조국에 대한 사랑을 잊지 않고 계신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번 해외 지역회의가 그동안 일궈낸 활동의 결실을 나누고 민주평통의 해외 역량을 한층 강화하는 소중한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얼마 전 민주평통에서 우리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북한 친구에게 편지 쓰기 대회를 열었는데 제이 연평해전에서 전사한 조천형 중사의 딸 조시은 양이 대상을 받았다고 들었습니다. 자신이 연평해전에서 소중한 아빠를 잃었지만 북한의 어떤 친구도 아빠를 잃는 아픔을 겪었을 것이라면서 다시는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같이 고민하자고 썼는데 어린 나이에 분단으로 인한 큰 고통을 겪었으면서도 오히려 통일의 희망을 꿈꾸는 모습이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또 평화롭고 자유로운 통일을 이룩하는 것이야말로 우리 세대가 다음 세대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값진 유산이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꿈꾸는 통일을 이뤄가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민족의 동질성을 회복하는 협력의 경험들을 쌓아나가고 서로 만나고 소통하는 신뢰의 통로부터 열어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군사 분계선과 이념의 장벽이 남북을 가로막고 있지만 우리는 한반도라는 공간 속에 하나의 민족과 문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남과 북이 환경과 민생, 문화의 통로를 열어서 남북 주민의 행복과 공동 발전을 위해서 협력해 나간다면 생활 공동체, 문화 공동체, 환경 공동체의 작은 통일을 이룰 수 있고 이것이 평화 통일을 앞당기는 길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저는 이러한 통일의 길을 열어가기 위해 연초에 통일 대박의 비전을 제시한 바가 있고 드레스덴 선언으로 이것을 구체화했으며 지난달에는 통일준비위원회를 출범시켰습니다.
이에 실천을, 실현을 위해 우리 정부는 여러 차례 북한을 향해 대화의 장으로 나올 것을 제안했습니다. 이제 북한이 닫힌 문을 열고 나와야 할 때입니다. 저는 우리가 통일을 준비해 가는 과정에서 민주평통이 더 큰 역할을 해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민주평통은 국내는 물론 해외 주요 지역까지 아우르는 인적 네트워크와 지역과 계층, 이념과 세대를 뛰어넘는 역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민주평통이 통일부, 통일준비위와의 유기적인 협력을 통해 이러한 장점을 최대한 발휘해 나간다면 풀뿌리 통일운동의 주춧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민주평통 해외 자문위원 여러분은 세계 곳곳에서 낯선 환경을 이겨내고 성공 신화를 일궈내신 한민족 동포사회의 주역들이십니다. 여러분께서 가지고 계신 소중한 경험을 살려서 동포사회의 통일 역량을 결집해 내는 일에 앞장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국제사회의 통일 지원을 이끌어내는 일에도 여러분께서 더 큰 역할을 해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한반도 통일에 대한 국제사회의 지지를 이끌어내려면 우리의 통일이 지역과 세계 평화, 인류의 공영에 기여할 것이라는 세계 각국의 공감대 형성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동안 저는 이러한 공감대를 확대하기 위해 노력해왔고 미국, 중국, 이유를 비롯한 많은 나라들로부터 한반도 통일에 대한 지지를 얻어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정부 차원의 노력에 민간의 소통과 협력이 뒷받침된다면 우리의 통일운동이 국제사회와 세계 인류가 함께하는 화합과 번영의 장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모두 대한민국 통일 외교관이라는 소명의식을 갖고 우리의 통일 비전을 세계인들에게 적극 설명해 주시고 통일 환경을 만드는 일에 노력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우리 국민들은 질곡의 역사를 살아오면서도 공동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하나가 되었고 오늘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건설해 냈습니다. 이제 그 힘을 다시 한번 모아서 통일 시대를 준비해 나갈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 한마음 한뜻으로 노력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더 큰 역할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